시편 46편 1절에서 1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음으로 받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으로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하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 나라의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아멘. 우리가 방금 585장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찬송했잖아요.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의 사명을 받고 힘들고 어렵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또 여러 위협 속에서 포기할까 적절하게 타협하고 말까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이 시편 46편을 접하게 되고요. 1절에서 영감을 받아서 지었던 찬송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마틴 루터가 이 시편 46편 1절 한 절의 은혜를 받고 이 찬송을 멜랑히톤이라고 하는 자신의 친구에게 써서 보내서 종교개혁이 중단되지 아니하고 이루어졌던 역사입니다. 그리고 한국교회 일제치하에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불렀던 찬송이 이 찬송이기도 해요. 주기철 목사님을 비롯해서. 그래서 이 찬송은 마틴 루터가 지어서 불려지기 시작을 해서 지금도 여러 곳곳에서 그게 어떤 환난과 고난과 역경 속에 있든지 간에 불려지고 있는 힘 있는 찬송이고 능력의 찬송입니다. 시편 오늘 46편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우리가 믿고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우리에게 몇 가지로 알려주시는데요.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고 합니다. 한번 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십니다. 피난처, 은신처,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우리가 만약에 아주 바람이 불고 막 폭풍우가 몰아칠 때 처마 밑으로 들어가면 어째요? 비가 안 맞습니까? 비가 다 맞잖아요. 어지간하면 젖어요. 예. 제가 이번에 폭설로 왔을 때 월출산을 한번 다녀왔거든요. 하나님, 금년같이 눈이 이렇게 아름답게 오고 좋게 왔는데 월출산을 제대로 한 번도 못 올라갔는데 한 번만 눈이 내린다면 제가 꼭 한번 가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laughs> 그 눈이 내린 거예요. 그래서 제 아내보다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마치 응답해 주시지 눈을 주셨는데 한번 가자고 했더니 <laughs> 갔는데 아마 우리 둘이 갔으면 천왕봉 정상을 못 갔을 거예요. 네. 김현정 집사님 갑시다 해가지고 세 사람이 갔는데 얼마나 얼마나 이 바람이 산성대로 해가지고 올라가거든요. 막 바람이 막 얼굴로 치는데 얼굴이 떠나간 줄 알았습니다. 안 보여요. 그런데 얼마나 그 눈이 아름답던지 그 눈에 아름다워가지고 이제 그걸 따라서 올라가고 와, 와 하고 올라가다가 너무 좋다 보니까 거기 들어가가지고는 길이 몇 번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렇게 갔다 왔던 상황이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바람으로 의지가 되기 위해서 어떤 바위 틈으로 들어간다면 바람을 피할 수 있겠어요? 눈을 피할 수 있겠어요? 안 되는 거죠. 여기 하나님이 피난처다, 하나님이 은신처라고 하는 것은 그 정도로 피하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완벽하게 피할 수 있는, 완전하게 피할 수 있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은신처가 된다는 거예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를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나라 위해서 써주세요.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 나의 은신처가 되신 하나님, 이제까지는 내 삶에 여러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과 함께 섬겨왔는데 이제는 주님 영광 위해서 나 한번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해서 한번 써주세요. 주님 나라 위해서 나 한번 써주세요. 그런 마음이죠. 저도 그렇습니다. 예, 월요일 날 우리 어머니 가까이 오랬더니 야 5명 이상 모이지 뭐라고 하는데 나 가면 5명이다. 너희끼리 좋은 시간 보내라 그래서 오랜만에 영암 와서 두 끼를 같이 먹었어요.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자고 가라 했더니 자고는 못 가겠다 그래서 갔는데 제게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 이제는 제가 핑계댈 것이 참 많았습니다. 아내 핑계도 되고 또 자식들 핑계도 되고 그랬는데 이제 내가 핑계댈 것도 없습니다. 뭐 자식 핑계를 대겠어요? 아내 핑계를 대겠어요? 예? 이제는 주님 영광 위해서 날 써주세요. 한 10년만 주님 영광 위해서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해서 나를 써주세요. 주님 나라 위해서 써주세요. 예. 연약한 부분들 많지만 조금만 강하게 해주신다면, 예. 조금만 나를 좀 힘있게 해주신다면 제가 좀 더 힘써 기도하고 힘써 설교하고 또 힘써 목양하고 그럴 수 있도록 나를 써주세요. 예, 그런 마음이 간절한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의 완전한 안식처가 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뭐라 그래요? 우리의 힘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한번 합시다. 하나님은 나의 힘입니다. 나의 능력입니다. 예, 나의 세력이에요. 그분이 나의 권능이에요. 그래서 세상 권력을 우리가 가까이 하려고 할 것도 없고요. 등에 업으려고도 할 것도 별로 없더라고 말입니다. 지나오다 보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내 힘이니, 하나님이 내 능력이니, 하나님이 내 세력이니, 하나님이 내 권능이니 그걸 붙들며 가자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는 거예요. 한번 합시다. 하나님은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 아멘이죠? 하나님은 환난, 곤란, 고통, 고난의 때에 우리가 찾을 큰 도움이에요. 예. 어지간한 것들에서는 하나님 아니고도 찾을 수 있는 뭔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환난과 고난과 곤란과 고통과 고난 이와 같은 것이 오면요, 점점 점점 찾을 것들 가운데서 다른 것들은 사라지고 결정적으로 찾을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면 너는 나만 찾을 수 있어야 돼. 그러면서 그와 같은 것을 때로는 하나님이 가져가시기도 해요. 예, 가져가시기도 해요. 예. 그래서 심지어는 너와 너 가족을 미워하지 아니하면 나를 따라갈 수 없다고, 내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고 하신 말씀들이 그렇게도 또 연결이 되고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런 일들은 전혀 상상 밖이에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이에요. 그리고 돌연히 찾아온 일이에요. 예? 내가 너를 공격하마, 그리고 예고를 하고 그것이 공격을 해와야 내가 방어를 할 거 아닙니까? 준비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은 전혀 요만큼의 어떤 우리에게 힌트도 주지 아니하면서 그것이 확 밀고 들어와요. 예? 쳐들어와요. 돌연히 찾아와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길이 없는 거예요. 불가항력적이라 그래요. 불가항력적이에요. 그리하여 이런 것들이 찾아오면 땅이 변해버린 것 같아요. 그 이전에는 아이고야 저 황토 땅, 저 황토 땅. 그런데 그 황토 땅이 황토 땅으로 안 보여요. 그냥 다 시커멓게 썩어버린 땅처럼 보인 거예요. 산이 흔들려요. 산이 비틀거려 바닷 가운데 빠져버린 것 같아. 바닷물이 솟아나고 바닷물이 으르렁거리고 거품이 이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찾을 유일한 도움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들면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두려움이 안 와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여러 두려움이 옴에도 불구하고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한번 합시다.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나는 염려하지 않을 거야. 그러면서 오히려 두려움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해요. 하나님을 예배해요. 그때부터 진짜 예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전에는 하나님이 봐주는 거예요. 네, 너 나를 예배하는 걸로 내가 봐주마. 나를 경외하는 걸로 봐주마. 예. 그리고 하나님이 그걸 예배로 경외로 쳐주신 것이고, 이와 같은 고난과 환난과 역경이 찾아와서 이게 불가항력적인 것이 되면 두려움이 계속 엄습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가 찾을 유일한 도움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마음이 우리에게 오면서, 오메 이것 봐라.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게 되는, 예, 이와 같은 진정한 예배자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는 그와 같은 나로 나아간다는 겁니다. 넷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담대함이에요. 한번 합시다. 하나님은 나의 담대함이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아요. 비틀거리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성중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중에서 성중앙에 계셔요. 성 한가운데를 하나님이 중심을, 중앙을 잡고 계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아요. 그 이전에는 내가 중심이었어요. 내가 중심을 잡아야 됐어요. 근데 하나님을 내가 의지할 도움으로 딱 정하면 하나님이 내 생각과 내 인생과 내 삶의 딱 중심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새벽에 도우실 거라는 거예요. 한번 합시다. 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찌 아침에는 못 돕겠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오후에는 못 돕겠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저녁에는 못 돕겠어요? 그런데 신앙의 사람들이 여기까지 오는 가운데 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새벽에 도우시더라 하는 결론을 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예.
아까 마틴 루터도 이야기했지만 마틴 루터를 비롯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고 쓰임을 받으면서 바쁘면 바쁠수록 기도하고 바쁘면 바쁠수록 새벽을 깨우고, 새벽을 드리고 그랬다는 겁니다. 그분들은 새벽 기도가 있는 분들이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예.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새벽 기도회라고 하는 예배 형식이 있지, 어느 나라도 이런 형식은 없어. 그러니까 그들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가운데 그 개인 개인이 새벽을 깨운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예요. 예. 그렇게 하기는 이거 쉬운 일 아니거든요. 그런데 우리 한국적 상황은 얼마나 감사한지 길선주 목사님을 비롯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아예 새벽 기도를 만들어놨어. 만들어놔. 예. 만들어 놓은 곳에 참여하기는 얼마나 더 좋냐고 말이에요. 예? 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십니다. 새벽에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옛날 목사님들은 아이고 목사님 제가요 이런 일이 있어요, 저런 일이 있어요 그러면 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 새벽기도 나오시오 그랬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새벽기도 나오세요 그랬다는 거예요. 새벽에 와서 기도하세요 그랬다는 거예요. 이런 성도들에게는요, 열쇠가 하나 주어지는데 담대함이라고 하는 열쇠가 하나 주어져요. 아멘. 담대함이라고 하는 열쇠가. 예. 자동차가 요즘은 뭐 전자로 뭐 해가지고 버튼만 딱 누르면 되지만 그것도 열쇠거든요. 예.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담대함이라고 하는 키로 시동을 걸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아멘이죠? 아멘. 내가 겪는 시험이 아무리 크고 엄청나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보다는 크지 않아요. 주님이 크셔요. 한번 합시다. 주님이 크시다. 주님이 크셔요. 그래서 주님이 해결을 하십니다. 우리는 안 돼요. 우리는 여러 고난과 역경이 오면요, 그게 우리보다 훨씬 커요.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로는 불가항력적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못 다룰 일이 없고 못 하실 일이 없어요. 주님이 크셔요. 주님이 크셔요. 얼마나 놀라운 찬양인지 몰라요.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아멘. 예. 나는 그 바다가 갈라지기를 원했는데 주님이 그 바다를 갈라지게 하지 않으면 그 바다를 오히려 걸어서 내 삶의 간증이 있도록, 내 삶의 주의 능력이 내가 가지고 있는 바다보다도 더 크다고 하는 것을 그와 같이 걷게 하심으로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어떻게 나아가리? 담대하게 나아가리. 한번 합시다. 담대하게 나아가리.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라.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안전처라고 말해요. 1절에서는 피난처, 7절과 11절에도 동일하게 피난처라고 하는 단어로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근데 아까 말한 1절에서의 피난처는 우리가 숨어 들어가서 있을 곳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좀 더 강력한 단어예요. 안전처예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안전해요. 그것이. 예. 어? 전혀 이건 안전해요. 목사님 안전해요. 이것 정도는 걱정 없습니다. 그래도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안전한 곳이 아니에요. 와, 엄청나게 무서워. 엄청나게 겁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같은 상황과 여건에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은 안전해요. 이게 주님이 나와 임마누엘 하느냐 하지 않느냐 여부에 의해서 안전이 결정되는 것이지 객관적으로 안전하냐 안 안전하냐가 안전의 결정이 아니에요. 그래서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서 땅을 황무지로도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땅 끝까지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활을 꺾고 창을 끌으며 수레를 불태워버리게 하셔요. 예. 원수들이 걸어오는 전쟁이 어떤 전쟁이어도 아예 그냥 땅 끝까지 그 전쟁을 그치게 해버려요. 이게 완벽한 승리를 거두게 하신다는 그 말입니다. 활을 꺾어버리고요, 창을 끊어버리고 수레를 완전히 다 불태워 버려서 더 이상 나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한번 합시다. 더 이상 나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예, 완벽하게 적들을 무장해제해버려요. 완전히 발가벗겨버려요.
왜요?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시기 위함이에요. 예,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하셔서 그래요. 하나님, 내게 있는 여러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하시죠. 하나님, 저를 그렇게 한 도구로 사용해 주세요. 우리 교회를 그런 한 도구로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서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기다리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피난처이십니다. 우리의 힘입니다. 환난 중에 만날 유일한 도움입니다. 우리의 담대함입니다. 우리의 안전함입니다. 이 하나님을 여러분 다시 오늘 확실하게 붙드십시오. 확실하게 붙드세요. 아니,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주의 역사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확실하게 붙든다면, 분명하게 붙든다면, 분명하게 의지한다면 이건요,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그분이 하셔요. 그러므로 이 하나님 우리가 굳게 붙들고 우리에게 그분이 행하심으로 인해서 그 일을 통해서 만민 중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만민 중에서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그분의 영광이, 그분의 높임 받으심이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